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턱시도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 실화 이야기로 공포인터뷰 쌈더 게스트의 게스트가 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이야기입니까?
이게 제가 중학생 때 있었던 이야기거든요.
네.
중학교 몇 학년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확실하게 중학생이에요.
음. 음.
그때 이제 친구들하고 귀신 아닌 귀신이라 해야 되나? 귀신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본 이야기인데 제가 한번 처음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학교 때 저희가 학교 끝나고 학원을 다녔는데 그 학원이 이제 밤 열한 시 정도에 끝났거든요.
네.
그럼 이제 학원 근처에 찾길 하나 건너면 초등학교가 있었어요.
음.
옛날에는 지금이랑 다르게 초등학교를 딱 개방해 놨거든요, 운동장을.
음.
지금은 완전 폐쇄해 놨는데 그 저랑 제 친구 네 명하고 학원이 끝나고 이제 깡통차기라고 아시나요, 혹시?
네네.
깡통차기?
깡통을 찬다고요?
네, 깡통차기.
말 그대로 그 빈 깡통을 차는 건가요?
네, 그쵸, 그쵸. 깡통차기라는 놀이가 있어요.
네네.
그거를 이제 다 같이 이제 하려고 초등학교로 갔어요.
어. 네.
근데 이제 깡통차기가 어떤 거냐면 한 명이 이제 술래를 정하고 그 깡통을 학교 운동장 가운데다 둬요.
어? <laughs>
그럼 이제 술래가 아닌 다른 인원 중에 한 명이 깡통을 차요, 멀리.
어.
그러면 이제 깡통이 날아갈 거 아니에요.
네네네.
이제 술래는 날아가는 깡통을 주스러 뛰어가고 나머지 이제 사람들은 숨는 거예요.
아.
그럼 이제 그 깡통을 주워서 그 술래는 다시 원래 있던 자리에 갖다 놓고 숨어 있는 애들을 찾는 약간 그런 놀이인데 그거를 하러 간 거예요, 저희가 밤 열한 시에.
음. 네네네.
밤 열한 시에 딱 들어가서 이제 술래를 이제 딱 정하려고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제가 그때 딱 술래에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친구 중에 한 명이 깡통을 차고 숨었어요.
어.
깡통을 주스러 갈 때 친구들이 도망간 쪽을 보잖아요.
네네네.
어딘지 잡아야 되니까.
어디로 숨는지.
그렇게 보고 이제 깡통을 갖다 놓고 친구들이 도망간 방향 쪽으로 갔어요.
어.
근데 어떤 학교가 아마 저는 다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가운데 중앙 현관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현관이 있었어요, 그 학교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열대 뒤에 있는 중앙 현관 쪽으로 걸어갔어요. 왜냐면 친구들이 다 그쪽으로 도망갔거든요.
어.
그래서 애들이 분명 여기로, 여기로 뛰어갔으니까 여기 근처에 있겠지 하면서 이제 사열대를 지나서 중앙 현관 쪽으로 걸어갔는데 그 중앙 현관 유리 앞에 서서 학교 안쪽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친구 두 명이.
음. 네.
그래서 제가 원래 숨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건물 안쪽을 쳐다보고 있었다?
네네네.
어 숨어야 되는데.
네네. 그래서 제가 "야, 너네 뭐 하냐?" 이러면서 "안 숨냐?" 이러면서 다가갔어요, 그 친구들한테. 근데 친구 한 명이 저한테 "야, 저거 봐봐. 저기 뭐 있어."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소리를 듣고 인제 가서 옆에 서 가지고 이제 중앙 현관 안을 쳐다봤어요. 근데 그때 시간이 밤 열한 시잖아요. 밖에서 안을 보면 뭐가 보일까요?
아무것도 안 보이죠. 비상구?
그죠.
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안에 불이 꺼져 있으니까. 그죠?
네.
근데 밖에서 인제 안을 쳐다봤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소화전에 그 빨간색 불빛 아시나요?
네네. 알고 있습니다.
그 빨간 불빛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야, 저거밖에 없는데 뭐가 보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친구가 "빨간 불빛 아래쪽을 봐 봐라."
어.
라고 하길래 시선을 불빛에서 밑으로 쪼끔 내려서 인제 아래를 봤어요.
네.
아래를 봤는데 거기에 빨간 불빛이 또 있었어요, 그 아래쪽에. 근데 한 개가 아니라 두 개였거든요, 그 빨간 불빛이.
네.
근데 그 빨간 불빛이 좌우로 움직이는 거예요.
음? 뭐야?
불빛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계속 움직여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뭐지 저거?' 하면서 쳐다봤어요. 그러니까 마치 그 레이저 포인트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시죠?
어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움직이는데 계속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제가.
네.
근데 그 좌우로 움직이던 불빛이 딱 멈췄거든요. 근데 그 딱 멈췄을 때 들었던 생각이 '저게 날 쳐다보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러면서 계속 인제 딱 쳐다봤는데 그 불빛이 움직이던 불빛이 고정하고 불빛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높이가 점점 점점 올라오는 느낌. 그리고 그 불빛이 선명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데 제 눈높이, 그때 중학교 때 키가 제가 백육십 언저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 눈높이보다 한 두 뼘 정도 위까지 딱 올라왔어요.
네. 네. 뼘 정도면 한 백구십 정도인데.
네, 그죠.
어.
제가 고개를 올려서 봤다 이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리고 점점점 선명해지는 거예요, 그 불빛이.
어.
그 저는 그때 어떻게 생각이 들었냐면 '앞으로 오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게 앞으로 오고 있다.
어.
분명하다.' 그리고 점점점 다가오는데 인제 그 눈이 어둠이 익숙해진 거죠.
네네.
학교 안이 원래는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예 슬슬 이제 사물들이 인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네네.
왜냐면 제 눈이 익숙해졌으니까.
그쵸. 네.
근데 빨간 불빛 주변으로 투명 색깔이라고 하면 아시려나?
투명.
예. 분명히 색은 없어요.
어.
근데 뭐가 있는 느낌.
약간 뭔가 투명한 게 꿀렁거리는 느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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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어.
그거예요. 딱 그렇게 형체가 이렇게 싹 보이는데 그건 이제 사람이었어요, 형상이.
응?
머리가 있고 팔다리가 있는 형체.
오.
투명색이었는데.
그 사람의 형태를 투명하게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요.
네. 네네. 맞아요. 네네.
와.
근데 그게 점점점 제 '걸어온다.'라고 인제 그때는 확실히 느낌이 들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소리가 들려요. 바람이 빠지는 소리가. 그 풍선 딱 했다가 앞에 딱 놓으면 나는 소리 있죠. 이런 소리.
어.
그런 소리가 계속 들리면서 그게 인제 앞으로 오는데 이제 진짜 바로 앞에 왔어요.
오.
왜냐면 나와 그 형체의 거리가 중앙 현관에 있는 유리문 한 개뿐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소리가 깍 까각 까각 깍 까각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아. 어?
근데 그런 소리가 계속 들렸어요. 근데 그러니까 '소리가 여러 개다. 소리가 겹쳤다.'라는 느낌.
음.
까각까각 소리가 겹쳤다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우리가 인제 그것을 인식하고 '걔네랑 완전히 눈이 마주쳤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 빨강 색깔 눈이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그 두 개의 불빛.
네.
그 불빛 옆으로 하얀 게 싹 올라오더니 꽝 하고 유리문을 쳤어요.
음.
그 유리문이 흔들렸어요, 그때 진짜. 그리고 엄청 큰 소리가 들렸어요. 저 "꽝." 이런 소리가.
예.
그 소리와 동시에 인제 옆에 있던 친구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요, 밖으로.
음.
그리고 저는 거기 서서 뛰어가는 친구들을 보고 다시 문을 봤는데 그 그대로 있어요.
그 형체가 안 없어지고.
네. 안 없어지고 그대로 있었어요.
뭐야?
그리고 저는 다시 고개를 돌려서 미친 듯이 뛰었어요, 친구 뒤로. 근데 그때 그 학교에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어?
왜냐면 개방돼 있다고 했잖아요.
네.
밤 열한 시쯤 운동장에 운동 나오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뭐 할머니나 뭐
어. 맞아요. 밤늦게 그렇게 나오시죠.
네네네. 분명히 있었어요, 사람이. 우리밖에 없는 게 아닌데 그 사람들은 다 태연해요, 나가면서 봤는데. 태연히 운동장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빙글빙글 돌면서.
분명히 봤을 텐데.
네. 분명히 뭐 보진 못했더라도 그 쾅 소리를 들었을 텐데.
아.
그 진짜 컸거든요, 소리가.
친구들도 다 들었고요.
네. 그 저희가 다섯 명이 갔다 그랬잖아요.
네.
거기서 두 명이 보고 있었고 그러면 저 빼고 나머지 두 명이 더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 친구들도 그 근처에 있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도망갈 때 그 친구들 따라 도망갔거든요.
그냥 뭔지도 모르고.
네네.
어.
그러면서 인제 학교 밖으로 나가서 우리가 그거를 본 친구 두 명하고 저랑 얘기를 했어요. "야 저게 뭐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옆에 그 못 본 친구들 두 명도 소리를 들었대요, 쾅 하는 소리를.
오.
그러니까 분명히 뭐가 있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뭐 할 것도 없고 너무 무섭잖아요, 그때.
네.
가 각자 인제 집을 이제 데려다 주면서 갔어요, 학교에서 가까운 쪽으로.
예.
그리고 인제 그날 인제 집에 와서 씻고 자는데 그날 기점으로 열이 엄청 났어요, 제가 몸에.
아.
거의 뭐 사십 도 육박하는 고열. 그래서 제가 학교를 못 갔거든요, 삼 일 정도.
음.
그리고 인제 삼 일 정도 지나고 인제 학교를 가 봤는데 저랑 같이 그날 갔던 친구들 있죠.
네. 네, 네 명.
네 명 다 학교를 못 나왔어요. 몸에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아 몰랐네요 서로.
한 삼 그때는 중학교 초반이라 제가 알기로는 핸드폰이 없었어요.
아.
아 아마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네.
그럼 다섯 명 몽땅 학교를 못 나왔던 거네?
네. 다섯 명 다 못 갔어요, 학교를.
헐.
그거를 몰랐고 학교에 나가 보니까 알았어요.
얼마 만에 나갔죠?
저는 삼 일 딱 삼 일 걸렸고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뭐 이틀 만에 나온 애도 있고 저랑 제가 나간 날 나온 애도 있었어요.
어.
삼 일 정도? 이삼 일 정도 못 나왔던 거예요.
뭔가가 있네요.
네. 그래 가지고 모여서 또 얘기를 했죠.
음.
"너네 뭐 혹시 꿈꾼 거 있냐?" 막 이러면서. 아무도 이상한 꿈은 못 안 꿨어요. 그냥 꿈도 안 꿨고 그냥 몸에 열만 나서 잠도 제대로 못 잤 그래서 제가 그게 너무 궁금하잖아요.
네.
네이버 막 이런 데 검색해 보고 비슷한 이야기 찾아보고 막 공포 이야기 찾아보고 했는데 아직도 저는 그 비슷한 얘기를 들은 적이 없어요.
음. 오. 야.
그리고 그 초등학교는 아직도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동네 근처에 있거든요.
오.
근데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저는 밤에는 그 학교를 못 가겠어요.
야. <laughs> 아니 뭘까요? 제가 얘기 듣는 와중에 이미지를 막 그려 봤거든요.
네네. 네.
약간 그 곡성에 나오는 그 일본 할아버지 귀신 있죠? 눈 빨갛게 돼서.
아귀, 아귀.
예예예. 약간 그런 이미지도 떠올랐고 제가 그 공포 이야기의 정확한 내용이 지금은 안 떠오르는데 초지고 관절 귀신이라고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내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일 거다.'라는 짐작만.
네. 네. 어.
어 왜냐면 같은 이야기를 못 찾으셨다고 하셔서 저도 내용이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게.
네네.
근데 그냥 어 까각까각 이렇게 하시는 순간 제가 초지고 관절 귀신이 떠올랐거든요.
네.
뭔가 비슷한지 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네. 그래 가지고 저희는 지금 그 친구들 아직도 연락을 하고 제가 이거 공포라디오 이제 제보한다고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랑 며칠 전에 만났거든요.
네. 음. 어.
만나서 인제 술 한잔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기억하는 거랑 그 친구가 기억하는 거랑 토씨 하나 안 틀리고 똑같아요.
아.
술 먹으면서 "네가 먼저 얘기해 봐라." 내가 그랬는데 똑같이 얘기하더라고요. 제 디테일한 부분 저 "깡통차기 하러 갔다. 네가 술래였다." 막 이런 얘기까지 싹 다 똑같이 얘기해요.
야 그러면 기억의 어떤 왜곡이랑 뭐 그런 건 없네.
네. 네. 근데 아직도 저희는 그것이 뭔지 모르고 혹시라도 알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 학교를 갈 자신은 없어요, 저는.
지금도 무섭습니까?
어딘지 엄청 무서워요. 저 지금 얘기하는데 몸에 소름이 계속 돋아 가지고.
그때 그 기억 때문에.
네.
아.
자꾸 창문 쳐다보게 되고.
야 그때 그 기억이 엄청 셌나 봐요.
어딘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가 보세요.
자. <laughs> 근데 혹시 그 운동하고 있던 그분들도 혹시 사람이 아니었던 건 아닐까요?
<laughs> 네. 그 생각은 안 해 봤네. 그러면 완전히 약간 그런 쪽 공포 있잖아요. 학교 문을 들어가자마자 차원이 바뀌었다 약간 요런 공포 요런 요런 느낌인가?
오.
예. 근데 그건 너무 약간 에스에프인데.
원래 이 귀신 이야기가 뭔가 과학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네. 음.
조금 전에도 제가 인터뷰 하나를 했는데 그것도 뭔가 시공간의 어떤 틀어짐?
아.
어 그런 종류의 이야기였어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저희 집안이요.
네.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영감이 있는 그런 제가 나중에 또 이거 제보해 드릴 건데 저희 집안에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약간 신기 같은?
네네네.
아.
귀신이었으면 만약에 거기서 운동하는 사람이 귀신이었으면 그때 알지 싶어요 저는. 왜냐면 어렸을 때는 귀신 많이 봤거든요 저.
아.
근데 그때 그런 걸 못 느꼈으면 아마 그 사람들은 그냥 사람이었을 것 같은데.
음. 그 대체 뭐였을까요? 진짜 모르겠다.
비슷한 얘기도 없었어요.
그러니깐요.
아까 말씀하신 뭐 관절 귀신인가 뭐 그거는 제가 못 들어봐서 모르겠는데.
네. 근데 저도 방금 어릴 때부터 신기가 조금 있었다고 하셨잖아요, 집안 대대로.
네. 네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난 게 그 귀신 보는 친구 이야기 귀친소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귀신 보는 사람 근처에 있으면 귀신을 안 보던 사람도 귀신을 보게 된다.
어 네. 저도 들어봤어요.
그래서 턱시도님이 그런 영감이 좀 있기 때문에 그 친구분들도 그렇게 동시에 봤던 게 아닐까.
아.
뭐 그런 생각이 갑자기 탁 드네요. 야.
이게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 건데 그 다섯 명 친구 중에 한 명은 또 다른 얘기가 있어요 저랑.
오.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혹시 그 초등학교가 있는 지역이 어디죠?
네. 부천입니다. 부천 경기도. 네. 저는 지금도 부천에 살고 있고 초등학교까지 뭐 한 걸어서 한 십오 분이면 가요.
어. 음.
제가 지금 여기 집에서.
자, 그러면 우리 턱시도님께서 우리 쌈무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밤에 그 초등학교 그 일이 있었던 그 장소를 사진 찍어줄 수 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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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저 지금도 못 가는데 지나가면서도 일부러 그 길을 피해서 가거든요.
네. 오늘 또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한번 해 볼게요.
아, 진짜요?
혼자는 못 가고 그때 같이 갔던 애들 불러 가지고.
네. 어어, 추억 삼아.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턱시도님. 사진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